동해 묵호항의 정치망 어선 홍일호 두 트럭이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만선의 기쁨으로 묵호항으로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홍일호, 잠시 후에 만나 보시겠습니다. 홍일호 역시 참치가 많이 잡혔네. 참치 대박이네. 참치, 다랑어, 참다랑어. 다랑어가 많이 들어와. 다랑어, 고등어도 보이는데요. 오징어, 오징어도 많이 잡혀왔습니다. 또 한 척에 저인망의 영정치망 어장배가 입항. 다랑어 엄청 잡아왔네. 와, 살아있는 다랑어 좋다. 다랑어. 다랑어가 하역되고 있습니다. 참다랑어, 묵호항 다랑어, 고등어인가? 역시 여방어야. 와, 방어 같은 거 펄쩍펄쩍 게.
방어. 한쪽에서는 다랑어, 참다랑어, 한쪽에서는 활어, 방어, 하여 오징어도 잡혀왔네요. 우와, 패대기 치네.
오징어 큰 거 10개, 작은 거 10개.
자, 고등어 자, 10마리 10개.
10마리짜리. 작은 거 있어요? 작은 거 10개.
자, 고등어 큰 거 10마리 10개. 자, 고등어 큰 거 10마리 10개. 동해. 한 개 45,500. 동해. 한 개 26,990. 상명. 두 개 25,300. 17. 한 개 29,900. 상장. 오케이. 자, 작은 거 적당으로 한 10개.
<laughs> 나도래.
한 개 25,300. 동해. 한 개 23,900. 창명. 한 개 300. 17. 한 개 19,110. 28도.
히라스 새끼구만.
자, 히라스 10마리 5개. 자, 히라스 10마리 5개. 73,990. 43도. 자, 방어 6, 7개. 자, 6, 7개. 6, 7개.
나름이에요.
없죠?
많이 잡았어요? 많아? 오, 판매장입니다. 홍독이네. 신화, 성경, 자야, 문어가 많이 생겼네. 보라, 오징어, 히라스도 보여. 영신이는 지금 입찰 중입니다. 선장, 와, 잘다. 오징어, 황정, 창명, 멍게, 자연산 멍게, 가미, 오징어 생겨났네. 고등어. 와, 이 만나수산 고등어, 오징어, 가자미, 문어 다 있네. 만나, 멍게도 있고, 와우, 히라스가 있고, 방어. 와, 이거 뭐야, 수정이네. 오징어 잔뜩 갖다 놨네. 독도, 문어가 많네, 동해. 와, 오징어, 감성, 묵호항 자연산 활어 센터. 팔복, 팔복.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오래간만에 이제 아시네. <laughs> 여름 잘 지내고 계시죠?
엄청나게 잘 지내죠.
<laughs> 너무 잘 지내? <laughs>
기가 막히게 잘 지내.
오늘 비 많이 왔어요, 새벽에?
또 새벽에 좀 오징어 시작했네.
뭐 해가 쨍쨍거리네, 지금. 그죠? 햇님이 쨍쨍. 가자미가 싱싱하네, 그죠?
예.
청어도 많이 들어왔네. 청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청어, 가자미.
가자미. 여긴 청어 하시네, 그죠?
예.
이 회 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 들어온 거네, 그죠?
예.
쌩쌩하네. 청어회입니다. 청어가 이게 요즘 많이 들어와요?
예.
어머니 배가르기 몇 년 하신 거예요?
예?
배가르기 몇 년 하셨어요? 한 40년 넘으셨어요?
몰라요, 몇 년 했는지.
<laughs> 평생 하셨네요, 그죠? 아, 눈 안 보고도 하시네, 그냥. 뭐 눈 감고도. 눈 감고도 딱 그냥 뼈를 가르시네. 수고하세요. 묵호항 활어센터에 할복 코너입니다. 할복. 골뱅이, 홍게, 대구, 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어는 키로에 얼마예요?
35,000원, 3만 원인데 1,500원에 8kg짜리.
8kg? 진짜 크다. 홍게, 가자미, 대구, 골뱅이, 강게. 어?
아니요, 나왔다가 물건이 없으니까 갔어요.
물건이 없어요, 요즘?
예, 개가 없으니까 잘 없어요.
이건 선장리 아니야.
예, 예.
아, 요즘 물건이 없구만.
예, 개가 없어가지고. 가는 개를 주로 많이 파니까.
아, 뭐 많이 잡아요? 대구. 와, 대구가 많이 들어왔구만요. 가물, 곰치. 곰치도 좋고, 곰치 대구가 많이 들어와. 삼식이도 많이 보이고. 바다가리.
곰치의 계절인가요?
오, 안녕하십니까.
왜 안 하세요?
예? 저 넣어놨어. 제일 넣어놨어.
아유, 젊어지셨네. <laughs> 역시.
잘 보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가 최고대.
오늘 무진장 바쁘게 생겼다.
이야, 흑고만해, 이거.
자, 44개.
고등어. 청어네, 청어.
자, 44개. 자, 44개.
청어. 삼식이 가자미 좋다. 묵호항 청어가.
44개. 없죠? 입찰. 소라골뱅이 하나. 소라골뱅이 하나. 자, 소라골뱅이 하나. 없죠? 37,000. 13번 옆에 골뱅이 하나. 옆에 돈볼 하나. 옆에 돈볼 하나. 없죠? 26,600. 43번. 자, 두 마리 5개. 자, 곰치 두 마리 6개. 없죠? 70,300. 18. 자, 세 마리 6개. 세 마리 6개. 세 마리 6개. 없죠? 50,200. 25번. 자, 네 마리.
와, 청어 많이 들어왔네. 참치. 와, 징어. 청알이네. 음에 참치, 참치 다랑어. 참치? 참다랑어. 대박. 어마어마하네. 이것밖에 없어요? 참다랑어 초대박이네. 오징어도 지금 들어오고 있네. 오징어.
동해 묵호항. 황영호, 동해 묵호항 황영호가 갑판 위에 참다랑어, 다랑어가 어마어마하게 잡아요. 어마어마하게. 오징어도 많이 잡아왔습니다. 다랑어. 독도 오징어 출발!